오늘의 기도. 주께서 대언자 예레미야를 통해 바벨론과 갈대아 사람들의 땅을 향하여 하신 말씀이라. 너희는 민족들 가운데서 밝히 알리고 널리 알리며 군기를 세우라. 널리 알리고 숨기지 말며 말하기를 바벨론이 탈취를 당하고 벨이 당황하며 므로닥이 산산조각 부서졌고 그녀의 우상들은 당황하며 그녀의 형상들은 산산조각 부서졌다 하라. 예레미야 50장 1절에서 2절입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으면 분명 망합니다. 하나님을 알아간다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매일 조금씩 더 주께로 가까이 간다는 기쁨을 누리게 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무리 중에 섞여 재난을 당할지라도 순종하는 자에게 내린 재난에 대해 뜻을 돌이키시고 다시 심고 뽑지 않으며 다시 세우시고 헐지 않으시며 하나님의 뜻은 종말과 심판에 있지 않으며 긍휼에 있어 절망이 아닌 깨달음으로 믿음을 찾고 소망과 희망을 주시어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여 말씀을 잃지 않고 지키라 하십니다. 하나님은 불순종한 유다를, 이스라엘을 70년 동안 바벨론의 포로가 되게 하시지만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게 하시려고 거룩한 백성이 되게 하시려 악행을 사랑의 징계로 다스리시지만 한두 가지의 죄로 심판하시지 않으시며 죄에서 돌이키라는 수많은 경고를 거절한 사람의 완악함과 무지함을 아시기에 가르치시고 깨닫게 하심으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보고 알게 함으로 애굽에서 신들이라 여긴 모든 것들을 완전하게 산산조각내어 아무것도 아닌 것임을 심판으로 알게 하시며 그날 그때에 포로된 땅에서 이스라엘 자손과 유다 자손이 함께 오며 그들이 가면서 울며 자기들의 하나님을 구하며 결코 잊을 수 없는 영원한 약속으로 스스로 연합하자 하며 찾게 된다 하십니다. 이렇게 구원의 계획을 주신 하나님, 어두운 시대에 나라 간의 영적 전쟁을 치르며 하나님께서 하나님 나라 문을 여시고 보내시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각 개인에게 역사하십니다. 예레미야에게 생명을 노략물 주듯이 주겠다고 하시며 우리 하나님의 눈이 온 땅을 두루 감찰하시어 자기에게 향하는 자들을 찾아 능력을 주십니다. 참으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과 사랑을 우리에게 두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대 우리에게 주신 축복의 기회를 잡아 말씀을 읽고 말씀과 함께 말씀을 통하여 저희들이 죄를 죄로 여기고 완고한 마음을 돌이켜 속 사람이 변화되어 참 샬롬을 누리게 하소서. 늘 성령님 동행하심을 원하고 바라며 예수님 이름으로 간구합니다. 아멘.